아멘, 할렐루야. 한 걸음 또 한 걸음 나로 마음 발길 옮길 때 저는 모두 큰 소리로 소리치며 뒤따랐네. 지친 듯 쓰러질 때 발을 찢는 채찍소리 고난의 십자가로 누구 위에 지셨느냐. 주님의 무거운 걸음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무거운 발길 내가 어찌 알리요. 한마디 또 한마디 용서의 기도 드릴 때 저들 모두 조롱하며 십자가에 못 박았네. 골고다 언덕 위에 살을 찢는 망치 소리 쓰리고 아픈 고통 누굴 위해 참았나요? 주님이 용서의 기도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용서의 눈물 내가 알고 싶어요. 한 방울 또 한 방울 뜨거운 눈물 흘릴 때 저들 모두 큰 소리로 희롱하며 비웃었네. 옆구리 창에 찔려 흘러내린 저 붉은 피 죽음을 걸고 달아 누굴 위해 가셨나요? 주님이 뜨거운 눈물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뜨거운 눈물 내가 알고 싶어요. 주님의 뜨거운 눈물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뜨거운 눈물 내가 알고 싶어요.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삼 절입니다.
할렐루야. 칠 장 이십삼 절 이십칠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는
불법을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연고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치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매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말씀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자가 되기를 원하시는지 밝히 강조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이천 년 전에 그 하신 말씀은 지금도 땅에 일 점 일 획도 떨어지지 아니하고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주여, 주님의 말씀대로 비가 나고 창수가 나고 쓰나미가 불어도 어떤 상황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고 하셨사오니 그 무너지지 않는 집을 완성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 그 집으로 우리를 가득 채워주시옵시고 이루게 하여 주시옵시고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성전 가운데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권능을 더 부어주시옵소서. 기름 부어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이 하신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장수가 나고 인생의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바람이 불고 쓰나미가 닥치고 폭풍이 닥쳐도 태풍이 불어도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할렐루야. 예. 오늘 오후 말씀의 주제는 무너지는 자와 무너지지 않는 자, 무너지는 자와 무너지지 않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함께 은혜 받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은 분명히 밝히 말씀하셨어요. 정확하게 말씀하셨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무너지고 어떤 사람이 무너지지 않는지에 대해서 주님은 비결을 말씀하셨어요. 유일한 방법이죠. 내가 너희에게 이런 말을 행하라, 행하라. 그러면 그 집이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내 말을 듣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무너질 것이다. 그런데 그 무너짐이 심해서 아무도 그 곁에 살아남는 자가 없을 거라는 거예요. 무너지는 자와 무너지지 않은 자의 차이점은 그 집에 사람이 살 수 있냐 살지 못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무너지지 않는 집에서는 어때요? 사람이 함께 모여 살 수 있어요? 있나요? 네. 그러나 지붕이 날아가고 벽이 허물어진 집은 사람들이 모여서 살아요?
못 살아요.
못 살아요. 무너진 인생, 사람이 함께 살 수가 없어요. 그러나 무너지지 않은 인생은 사람들이 그 집에 거해서 함께 살 수 있어요. 무너지는 인생은, 무너진 인생은 사람들 눈에 보입니다. 무너지지 않은 인생도 그 집도 사람들의 눈에 보입니다. 무너지는 인생, 무너진 인생은 사람이 없습니다. 사람이 살 수가 없습니다.
무너지지 않은 인생은 많은 사람이 그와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무너지지 않는 인생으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시고 건축하시고 완성하신 줄로 믿습니다.
네.
무너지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너지지 않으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되고 그 말씀대로 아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알고 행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대로 듣고 행해서 무너지지 않는 그런 아름다운 집을, 능력 있는 집을 완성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할렐루야.
네.
아멘. 할렐루야.
네.
주님의 십자가의 반석 위에다가 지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한 걸음 또 한 걸음 무거운 발길 옮길 때 저들 모두 큰 소리로 소리치며 뒤따랐네. 지치어 쓰러질 때 살을 찢는 채찍소리 고난의 십자가는 누굴 위해 지셨나요? 주님의 무거운 걸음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무거운 발길 내가 어찌 알리요. 한마디 또 한마디 용서의 기도 드릴 때 저들 모두 조롱하며 십자가에 못 박았네. 골고다 언덕 위에 살을 찢는 망치소리 쓰리고 아픈 고통 누굴 위해 참았나요? 주님의 용서의 길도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용서의 눈물 내가 알고 싶어요. 한 방울 또 한 방울 뜨거운 눈물을 흘릴 때 저들 모두 큰 소리로 희롱하며 비웃었네. 옆구리에 창이 찔려 흘러내린 저 붉은 피 죽음의 골고다로 누굴 위해 가셨나요? 주님의 뜨거운 눈물 내가 어찌 알리요? 주님의 뜨거운 눈물 내가 어찌 알리요? Thank you, Jesus. 우리에게 무너지지 않는 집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그분께서 무너지지 않는 주초가 되는, 반석이 되는 반석이 되어주셨어요. 그분의 반석 위에다 집을 지으면 무너지지 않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의 피가, 십자가의 공로가 우리의 반석이요, 우리의 완성이요, 우리의 기쁨이요, 능력이요, 소망이요, 비전이요, 사탄을 이기는 성령의 검이요, 말씀의 검이요, 전신갑주요, 방패요, 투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로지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의 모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만이 사랑합니다. 주님의 말씀 위에다가 무너지지 않는 집을 지으며 헛된 수고하지 아니하고 늦더라도 오래 걸리더라도 노아가 방주를 백이십 년 동안 지었던 거죠. 저희들도 이 땅에서 숨이 다하는 날까지 이 무너지지 않는 집을 완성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립니다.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길이라고 하는 김석균 목사님이 지으신 찬양입니다. 그 찬양으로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God bless you. 또 만나요, 여러분. 성령님의 교회 박한구 목사였습니다.